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 이 반려동물 사고에 관하여 계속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펫택시, 요즘에 펫택시라고 하죠. 이 펫택시를 운송업으로 이렇게 하는 사업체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동물보호법의 그 근거 규정이 있죠. 펫택시에 관해서는. 근데 이게 펫택시, 일반 펫택시가 많이 등장하게 된 배경은 이 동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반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에서 동물을 안고, 즉 고객들에게 혐오감을 줄 수 있거나 오염을 시킬 수 있는 차, 이런 것들을 태우고 함께 탔을 경우에는 승차 거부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동물 전용 상자에 담았을 경우에는 그때는 승차 거부를 할 수 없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렇다 보니까 펫택시가 자꾸 등장했는데, 이 펫택시를 이용 중에 교통사고를 당했다면 어떻게 보상 처리가 될까? 일단 우리나라는 이 동물이라는 것은 아직까지는 물건으로 봅니다. 그렇다 보니까 보상 처리에서 이거 사람처럼 보상을 해줄 수는 없습니다. 이와 관련된 논의는 아직까지 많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에 관련된 자동차 보험 약관이 정비된 상태는 아닙니다. 물건으로 보기 때문에 펫택시를 이용 중이었다 할지라도 그 동물이 거래되는 가격 범위 내에서 그 치료비 등을 보상해주고 있는 게 현재 자동차 보험 실무입니다. 하지만 소송으로 이어졌을 경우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생물체인 이 반려동물에 대해서 이 주인과의 유대관계 등을 고려할 때 단순히 거래되는 가격을 기준으로 그 가액을 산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 최근 판례 추세죠. 그렇다 보니까 소송으로 갈 경우엔 예를 들어서 반려동물이 50만 원에 거래된다 할지라도 치료비가 만약에 1,000만 원 나왔다. 이걸 다 지급해라. 그리고 위자료, 주인이 겪은 위자료까지 지급하라는 게 최근의 판례 추세죠. 하지만 우리 자동차 보험 실무에서는 그렇게 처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죠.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 동물을, 반려동물 또한 마찬가지죠. 이 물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민법에서 그 자체를 제대로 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